안녕하십니까, 수유림입니다. 오늘 함께 가보실 곳은 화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이고요. 현장이 위치한 곳은 화천군 간동면 간척리라는 곳입니다. 간척리 같은 경우에는 동서고속화철도 화천역사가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곳 기준으로 화천역사가 들어오는 그 예정지까지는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춘천에서 양구 쪽으로 가는 중간 위치에 놓여져 있는 마을입니다. 자, 오늘 매물지 간단히 말씀드리면 소형 필지로 분할을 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로 나눠서 판매하는 현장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는 조건들이 몇 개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이 도로의 접함, 그 내용이 아마 제일 중요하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잠시 후에 현장 영상을 또 함께 보시겠지만 아스콘 도로로 해서 4m 도로에 지금 접해져 있는 땅입니다. 따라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할 수 있는 요건이 맞게 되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현장의 옆쪽으로는 크지 않지만 작은 개울이 흘러내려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간척리 마을에서도 약간 위쪽, 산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간척리 쪽 방향, 그러니까 화천 역사가 들어오는 방향을 살짝은 내려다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용한 곳이고요. 춘천까지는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걸릴 듯 하고요. 그 다음에 양구까지는 이곳 현장에서 차량으로 한 20분 정도는 걸릴 듯 합니다. 그리고 양구를 더 지나서 미시령이나 한계령을 통해서 넘어가면 속초 양양 방향으로도 갈 수 있고요. 그곳까지는 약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소형 평수의 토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면적은 60평 기준입니다. 60평 기준으로 해서 매매가는 2,400만 원이고요. 농지로 분할이 가능한 상태의 지역이다 보니까 요즘에 좀 찾기 귀한 자연 상태의 농지의 소형 필지 기준으로는 좀 희소성이 있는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전에도 한번 다른 매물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동서고속화철도는 서울에서 속초를 잇는 새로운 전철, 철로길을 지금 만들고 있는 현장인데요. 현재까지는 춘천까지 지금 전철이 개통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춘천에서 속초로 넘어가는 구간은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서고속화철도의 완공 예정 시점은 2027년 연말로 지금 잡혀져 있습니다. 약 한 3년 정도 후면 이곳 화천 간동면 간척리까지도 전철을 이용해서 서울에서 혹은 수도권에서 진입이 가능하고 접근이 용이한 지역이 되는 곳입니다.
예전에 저희가 강촌 쪽에 한번 그 주말 체험농장에서 분양을 마친 곳이 있는데, 그것도 전철 역사에서 좀 거리가 있기는 했지만 전철을 타고 이곳까지 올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좀 빨리 분양이 완료된 현장도 있습니다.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완공되지 않았지만 3년 세월도 금방 아니겠습니까? 3년 후가 되면 이곳까지 전철 및 기차가 다니게 되는 것이니까요. 아무래도 그 이후부터는 좀 친지들이나 지인들이 이곳에 놀러 오시는 것도 좀 수월하지 않겠나. 그리고 더불어서 전철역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그 이후에 지가 상승도 보장이 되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작년 연말 12월 달쯤에 농림수산식품부에서 각 지자체로 체류형 쉼터 관련한 세부 사항들을 정리하라고 지침이 내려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3월달, 늦어도 4월달쯤에는 각 지자체별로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한 세부 규정들을 발표를 하고 진행을 할 것 같은데요. 이곳 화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는 지역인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농지 상태를 분할을 하게 되면 어떤 허가를 받지 않고 분할을 할 경우에는 1년에 분할할 수 있는 개수가 맥시멈 5필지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조건 하에서 소형 필지로 많은 개수를 분할하는 게 불가능하다 보니까 어쩌면 농지 상태의 농촌 체류형 쉼터 가능한 부지를 수도권에서 차량 1시간, 1시간 반 이내에 되는 위치에서 찾는 건 아마 쉽지 않을 텐데요. 이곳 화천 같은 경우에는 그 매매에 의한 분할, 방금 말씀드린 농지 상태에서 단순히 그냥 분할만 하는 작업이 개수 제한이 지정돼 있지 않는 지자체입니다. 따라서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도 전체 면적이 2000평 정도 되는데요. 60평씩 나누게 되면은 거의 30필지가 나눠야 되는데 다른 지자체에 있는 토지였다고 하면은 거의 한 6년 정도가 걸리는 개수가 되겠죠. 하지만 이곳 같은 경우에는 개수 제한이 없다 보니까 진행 방식은 이렇습니다. 혹시 현장을 오셔서 원하는 위치가 있으시면 그 위치로 원하는 평수, 최소 면적 60평 이상으로 해서 분할해서 매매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 계약서를 가지고 화천군청에 매매에 의한 분할 신청을 하게 되면 분할 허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적공사에서 분할 측량을 하고 그 다음에 지번이 분리가 되어서 소유권 이전이 되는 그런 흐름을 따라서 아마 일이 진행될 것 같고요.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좀 알고 접근을 하시면 이해하시는 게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현장 한번 확인을 하고 오셔가지고 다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에 왔습니다. 사무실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곳 간척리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 분양 현장은 아스콘 도로로 해서 4m 도로에 전체가 다 있습니다. 지금 제 차량이 부지 안에 살짝 걸쳐서 지금 세워둔 상태인데요. 자, 1차로 분할해서 매매하는 현장은 제 차량이 서 있는 이쪽 위치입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아스콘 도로를 따라서 산 아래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곳에는 약 한 50세대 정도 되는 작은 마을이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일단 제가 도로를 따라서 부지를 비춰봐 드리면서 조금 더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도로는 지적도상의 도로는 아닙니다. 현황도로입니다. 이 도로의 소유권은 지금 저희가 분양하는 이 토지 내에 속해 있는 땅이고요. 얼마 전에 화천군청에 사용 승낙을 처리를 해서 주인의 동의를 얻고 화천군의 비용으로 포장 공사를 한 마을 안길입니다. 흔히들 현황도로, 현황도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소유권은 개인에게 있지만 비용이 지자체에서 부담을 해서 포장한 도로는 도로로 보는 게 현황도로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부분입니다. 자, 따라서 오늘 분양하는 이곳 현장은 모든 필지가 도로에 다 있게 되는 그런 체류형 쉼터가 설치가 가능한 조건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도로 끝까지 왔고요. 반대쪽으로 지금 제가 다시 비춰봐 드립니다. 도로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땅이 분할해서 체류형 쉼터 부지로 판매를 진행하는 현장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부지 옆쪽으로 작은 개울이 흘러내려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겨울이 되다 보니까 나뭇가지들이 하나도 없어서 지금 물 흘러내려가는 게 확인이 되네요. 이게 봄, 여름에는 이 나뭇잎들이 울창해서 이 안에 물소리는 들리지만 내려가는 것도 살짝 불편할 정도의 울창함을 보입니다. 반대편까지도 이렇게 흘러와서요. 여기를 따라서 아래쪽 2차 부지 옆을 따라서도 계속 작은 개울이 흘러내려가는 곳이 오늘 부지 현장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곳은 아주 좋습니다 라고 표현할 현장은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위탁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 현장이긴 하지만 너무 좋습니다 라고 표현할 내용은 그닥 없고요. 다만 농촌 체류형 쉼터 아니면 주말 쉼터로 사용하시려는 분들의 취지가 대부분 도시생활을 벗어나서 주말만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힐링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그 힐링의 목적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조용합니다. 들리는 건 새소리고 아까 옆에 흘러내려가던 물소리밖에 없습니다.
주변은 작은 산으로 뒤편에 자리 잡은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저 멀리 또 높지 않은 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 와서 보니까 주변 농지에 이제 퇴비를 많이 뿌려 놨더라고요. 그 퇴비 내음이 한참 코를 간지럽히던데, 이제 진짜 봄이 왔구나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될 수 있는 그런 향기였습니다. 자, 지금 비춰봐 드리는 도로가 오늘 부지로 들어오는 마을 안길의 입구 쪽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차량으로 한 30초 걸어가도 될 거리고요. 저기 멀리 인삼밭이 있는데 그쪽까지 내려가게 되면 2차선 도로와 붙게 되는 도로이고요. 2차선 도로까지는 오늘 현장에서 거리로 따지면 약 한 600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량으로는 1분이 소요되지 않는 짧은 구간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지만 조용하고요. 그 다음에 사방이 높지 않은 산들로 감싸져 있다 보니까 아늑함이 그지없습니다. 자, 오늘 토지 정방형의 직사각형 형태의 토지 매물이고 이 토지를 60평씩 분할해서 분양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장 보고 오셨는데 어떻습니까? 오늘 현장 뭐 그렇게 과하게 좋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토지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농촌 체류형 쉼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그 다음에 농촌 체류형 쉼터를 할 수 있는 부지에 대한 요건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요건을 갖추고 있는 자연 상태 그대로의 소형 토지를 찾는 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근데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농지 그대로의 상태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할 수 있는 요건이 갖추어져 있고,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60평이라는 최소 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렇게 분할이 가능한 토지라는 게 아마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이 60평이라는 면적도 왜 필요하냐면 체류형 쉼터가 10평 아니겠습니까? 10평에 정화조와 주차장, 데크 면적까지 감안을 하면 대략 한 15평에서 17평 정도의 이제 면적을 전용 없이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인데요. 규정상은 내가 전용하지 않고 사용하는 그 면적의 2배 이상의 농지를 확보를 하고 있어야지 농촌 체류형 쉼터가 가능합니다. 그 기준으로 역산을 해 보았을 때 여유롭게 한 60평 정도는 되어야지 체류형 쉼터를 하고 싶은 대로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남은 면적이 체류형 쉼터 부지의 2배 이상이 되는 사이즈가 되다 보니까 뭐 40평, 50평 이렇게 해서는 체류형 쉼터 부지를 할 수 있는 면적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도 최소 면적 기준으로 60평으로 지금 잡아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그 경기도 광주 쪽에 주식회사 대정패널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좀 보여봐 드릴 텐데요. 농촌 체류형 쉼터가 확정이 되고 나서 저희가 여러 업체들을 답사를 해 보았는데 가성비가 제일 좋았던 게 대정 패널에서 제작하고 있는 이 10평짜리 체류형 쉼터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 지금 그 화천 간척리 현장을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원하실 경우에는 대정 패널의 그 모델을 이곳 계약하시게 되는 분들이 원하실 경우에는 이곳에 세팅까지 하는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할 계획이니까요. 좀 디테일한 부분은 전화 문의로 해서 얘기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를 통해서 대정 패널의 농촌 체류형 쉼터 건물을 가지고 온다고 해서 금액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저희를 통하시나 직접 가서 뭐 상담을 받으시나 금액은 정해져 있고요. 다만 저희가 오다를 대정 패널 쪽에 주게 되면 모르겠습니다. 뭐 길게는 아니더라도 뭐 최소한 며칠 정도는 좀 빨리 해준다든지 아니면 약간의 신경을 더 쓴다든지 이 정도지 금액적으로는 메리트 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저희 쪽에 그냥 원스톱으로 체류형 쉼터 부지를 매입하고 그 다음에 토목공사까지 해서 체류형 쉼터를 세팅을 해줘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면 풀세트로 해서 그렇게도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상세 내용은 전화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화천군 간동면 간척리에 위치하고 있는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에 대한 현장 설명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거나 아니면 오늘 매물지에 대한 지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문자로 보내드리든지 아니면 전화상으로 알려드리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나머지 또 추가적인 진행 사항들이 있을 때 업로드 영상 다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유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